아, 본격적으로 시작에 앞서서 먼저 기념 촬영을 하고 어, 시작을 할까 합니다. 먼저 예, 현수막 좀 부탁드리고요. 예, 좀 현수막 좀 잡아주세요. 예, 찍겠습니다. 자, 구미시 아, 먼저 한번 그냥 웃으면서 자, 웃, 자, 약간만 더 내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자, 구미시 희망포럼 이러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구미시 희망포럼! 예, 새마을운동과 남북통일 희망포럼 이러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새마을운동과 남북통일 희망포럼! 화이팅! 감사합니다.